안녕하십니까. OBS 뉴스 오늘입니다. 오늘 정기국회 마지막 날입니다. 지금 국회에서는 본회의를 열고 여러 법안들을 처리하고 있는 중입니다. 민주당은 오늘 공수처법 개정안 등을 상정할 예정인데 국민의힘 입법 독재라며 무제한 토론, 필리버스터를 신청한 상태입니다. 이에 민주당 내일 임시국회 본회의를 다시 열어서 공수처법 개정안을 통과시키겠다 이런 방침인데요. 앞으로 본회의 어떻게 될까요? 또 이후 연말 정국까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함께하실 두 분 소개해드립니다. 최진봉 성공회대 교수, 장예찬 시사평론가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현재 국회 본회의를 열어서 약 백여 개에 달하는 법안을 처리하고 있습니다. 뭐 상법 개정안, 이른바 뭐 조두순 법 등등 의결이 됐다 이런 소식 속속 전해지고 있는데 지금 먼저 비쟁점 법안부터 처리하고 난 뒤 쟁점 법안인 공수처법 개정안 등을 상정하기로 여야가 이 부분은 합의를 했습니다. 아울러 국민의힘 공수처법 개정안과 국정원법 개정안 그리고 남북관계 발전법 개정안 이렇게 세 개 법안에 대해 무제한 토론, 필리버스터를 하겠다라고 신청한 상태이기도 합니다. 아마 필리버스터 오늘 오후 여섯 시 또는 일곱 시 정도부터 시작될 것으로 그렇게 예측이 되는데 이 같은 본회의 상황 어떻게 보고 계신지 두 분의 의견 들으면서 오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본회의 지금 순조롭게 지금까지는 진행이 되고 있네요.
예. 뭐 그렇죠. 비쟁점 법안에 대해서는 여야가 합의를 해서 통과를 시키기로 했기 때문에 특별한 문제가 현재까지는 없고요. 이제 필리버스터를 여섯 시부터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진행할 예정인 것 같은데 아마 이제 쟁점 법안에 대해서 야당은 필리버스터를 하겠다는 의지인 것 같습니다. 아마 근데 이제 필리버스터가 야당도 분명히 아는 것은 이제 이걸 통해서 막을 수 있는 상황은 아니에요.
네.
왜냐하면 임시회의를 또 내일 십 일 날 여는 걸로 이렇게 지금 돼 있기 때문에 필리버스터 같은 경우는 정기국회가 끝나면 바로 종료가 되거든요. 그리고는 임시회의는 바로 표결을 해야 되는 상황이 돼서 어, 뭐 결과적으로 본다면 야당이 막을, 막을 수 없는 상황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당 입장에서는 국민들에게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분을 보여주려는 의도가 있다고 보여져요.
네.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동원해 보겠다. 다만 의석수가 일단 너무 어, 많이 차이가 나기 때문에 지금 현재 상황에서 야당이 할 수 있는 일은 여기까지입니다라고 하는 것을 국민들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필리버스터를 하겠다는 의지인 것 같고요.
네.
어쨌든 야당 입장에서는 이, 이런 법안들, 쟁점 법안들이 어, 야당의 동의 없이 여당이 일방적으로 처리하고 있다는 부분들을 부각시키기 위해서 하는 행동이라고 보여지고, 보여지고요. 정치적으로 할 수 있는 방, 방안은 거기까지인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그러나 이제 이런 행동도 어찌 보면 야당 입장에서는 국민들한테 보여줄 필요는 있다는 생각도 들어요. 왜냐하면 그냥 무기력하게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끝나버리는 것보다는 필리버스터라도 해서 어, 국민들한테 뭔가 그 야당의 모습을 보여주고 또 주장하려는 주장도 어, 이렇게 할 수 있는 기회를 얻는다는 것 자체로도 야당 입장에서는 할 수 있는 최대한의 방법이 아니겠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알겠습니다.
국민의힘은 원래 애초에는 다섯 개 법안에 대해 필리버스터를 신청을 했습니다. 이 가운데 두 개 법안, 오일팔 특별법과 사회적 참사 진실규명법 등등에 대해서는 철회를 했고요. 세 개 법안에 대해서만 지금 이제 무제한 토론을 신청한 상태이기도 한데 말씀대로 국민에게 자신들의 뜻을 피력하기 위해서 아마 오늘 자정까지 계속해서 필리버스터를 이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평론가님께서는 지금 본회의 상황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사실 본회의가 오늘까지이기 때문에 본회의가 끝나고 내일 바로 임시회의를 열어서 새로운 임시회의에서 뭐 공수처법이나 여러 가지 쟁점 법안 등을 통과시킬 수 있다는 게 민주당의 계산 같습니다.
네.
물론 국회 선진화법이라는 이 제도 아래에서 야당이 이 필리버스터, 그마저도 아주 제한적인 필리버스터 말고는 여당의 이 입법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사실상 없습니다만 이제까지 본회의가 열리기까지의 과정을 보면 이게 과연 민주주의고 협치가 맞나 하는 아쉬움이 저는 진하게 많이 듭니다. 우선 법사위에서 공수처법에 대한 안건 소위가 열렸는데 이게 원래 여야가 삼 대 삼 동수로 안건 소위가 구성되고 그 소위에서 네 명의 동의를 얻어야만 이 법사위로 다시 이 법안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윤호중 법사위원장은 열린민주당의 최강욱 대표를 야당 몫으로 그 안건 소위에 포함시킴으로 인해서 네 명의 표를 확보했거든요. 하지만 어떤 언론, 어떤 정치 전문가, 심지어 국회 안에 있는 그 누구도 열린민주당을 야권으로 분류하지 않습니다. 이런 식의 어떤 편법, 저는 꼼수라는 단어를 쓰고 싶은데 이렇게 절차적 민주주의의 꼼수를 이용해서 공수처 법안을 급하게 통과시킨 이유가 과연 무엇이었는가. 결과적으로는 대통령의 한마디 당부, 그리고 추미애와 윤석열의 갈등을 뚫기 위한 돌파구로 공수처법을 선택한 게 아닌가 하는 아쉬움이 많이 남고요. 그 과정에서 야당이 과연 발목 잡기만 하고 있었느냐? 전혀 아닙니다. 주호영 원내대표와 김태년 원내대표 사이에는 일정 부분 협의가 계속 진행되어서 협의 결과가 목전에 둔 상황에서 법사위가 단독으로 열려버린 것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법안이 통과되는 것은 막을 수 없겠지만 통과된 이후에 여러 가지 부작용이 발생하게 된다면 그 후폭풍은 온전히 백팔십 석을 가진 범여권이 책임져야 될 부분이라는 것을 명심하고 의사를 진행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공수처법 개정안이 어, 국회 법제사법위원회 전체 회의를 통과하는 그 과정에서 벌어졌던 여러 일 등, 그 갈등 등등에 대해서 여당의 책임이 분명하다, 이 부분에 대해 강조를 하셨는데요. 이 같은 그렇다면 이 쟁점 법안에 대해서 지금부터는 좀 의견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도 저희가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이 공수처법 개정안 통과되는 그 과정이 상당히 좀 어, 난국을 어, 거치기도 했습니다. 뭐 국회 법제사법위원회 개회 단 칠 분 만에 결국은 이 민주당의 기립 표결로 이 법 개정안이 전체 회의를 통과되기도 했는데 그야말로 아수라장 속에 어, 국민의힘 의원들 계속해서 소리를 지르고 외쳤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윤호중 위원장 의사봉을 내리치면서 결국은 이 법안을 통과를 시켰습니다. 이제 국회 본회의 상정을 앞두고 있는데 사실 여당도 부담이 없지는 않아요. 그동안 야당의 비토권 등등을 굉장히 강조를 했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강행한 이유 좀 더 자세하게 좀 설명을 해주신다면요.
그러니까 우선은 확실하게 우리 사람을 공수처장으로 앉히겠다는 의지가 저는 읽힌 거라고 봅니다. 사실 지난해 패스트트랙을 발동하면서 그 난리가 있지 않았습니까? 국회 내부에서 일부 폭력 사태까지 있었는데 그때 더불어민주당이 내세웠던 명분은 야당에게 비토권을 준다.
네.
그러니까 우리가 패스트트랙 하는 것도 민주적으로 이해될 수 있다였는데 그때 말했던 비토권을 이제 삭제하는 방향으로 가고 있거든요. 그 말은 무엇이냐. 사실 김태년 원내대표와 주호영 원내대표의 협상안은 공수처장 후보 두 명 추천할 수 있습니다. 대통령에게 갈 때. 한 사람은 야당 위원이 추천한 후보, 또 한 사람은 중립적인, 그러니까 법원 행정처나 대한변협에서 추천한 후보로 이인을 만들겠다는 안으로 협의가 진행 중이었는데 그렇게 되면 여당이 추천한 후보는 리스트에 못 오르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우리가 법을 바꿔서 여당이 추천한 후보도 대통령에게 올릴 리스트에 넣겠다는 강력한 의지 발현이라고 보고요.
네.
최근 들어서 문재인 대통령과 더불어민주당의 지지율이 떨어지고 있는데 많은 전문가들은 이것이 뭐 추미애 윤석열 갈등이나 이 여당의 독주 때문에 중도층, 무당층 민심이 돌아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만 민주당 내부에서는 좀 다르게 판단하는 것 같아요. 우리가 백팔십 석을 갖고도 여러 가지 개혁 법안을 강하게 밀어붙이지 못하자 더불어민주당을 지지하는 집토끼들이 좀 떨어져 나간 것이 아니냐. 야당 눈치 보지 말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걸 다 해버릴 때 오히려 떨어진 지지율이 회복될 것이다라는 그런 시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협치보다는 백팔십 석을 가진 의석수로 한번 찍어 눌러보겠다.
네.
그게 우리 지지층의 속을 시원하게 해줄 것이다라는 그런 정무적인 판단을 내린 것 같고 이 비슷한 취지의 글들을 뭐 정청래 의원 등도 에스엔에스에 올렸어요. 근데 이제 결과가 저는 다음 주 여론조사에서 드러나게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필리버스터 이후에 뭐 공수처 관련 법안이 통과되고 또 아마 이 윤석열 총장에 대한 징계위 등이 절차를 통해서 내일 열리게 될 텐데 그 이후에 과연 더불어민주당이 지금 판단하는 것처럼 집토끼가 회복되면서 지지율이 회복세로 돌아설 것인가 아니면 오히려 중도층이나 무당층의 실망이 더 가속화될 것인가 다음 주 결과에 따라 더불어민주당의 이십일 대 국회 전략도 상당 부분 분수령을 맞이하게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지금 장 평론가께서는 민주당과 대통령이 지금 민심을 잃을 부분에, 잃은 부분에 대해서 해석을 잘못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 공수처법 개정안의 어떤 그 일방적인 처리 강행 등등으로 지금 이어지는 모양새인데 다음 주 여론조사에서 이 부분에 대한 판단이 나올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건 좀 지켜봐야 될 문제인 것 같고요. 사실 여당은 그동안 야당도 충분히 비토권을 행사할 수 있기 때문에 공수처법 굉장히 좀 공정한 법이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강조한 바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이제 일방 처리로 인해 이 부분에 대해서 분명히 좀 책임을 져야 되는 그런 사안인데 이 국민의힘 김종인 비대위원장 같은 경우에는 이번 사안 민주당뿐만이 아니라 문재인 대통령이 풀어야 된다라면서 책임을 또 대통령에게 돌리는 모양새이기도 합니다. 교수님, 이런 부분들은 어떻게 봐야 됩니까?
저는 뭐 대통령한테 책임을 어, 돌리는 부분은 아니라고 보고 민주당이 책임져야 될 부분이죠, 사실은.
네. 네.
왜냐하면 입법기관에 대해서 대통령이 이래라 저래라 하는 것도 오래된, 뭐 우리나라의 오래된 관행이긴 하지만 그것도 끊어져야 한다고 생각해요.
네.
입법부가 알아서 잘 하는 거지 여당한테 대통령이 이렇게 하라면 여당이 움직이고 저렇게 하고 그건 저는 후진적 모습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건 대통령의 문제가 아니고 민주당의 문제라고 저는 보고요. 일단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저는 기본적으로는 이 그 비토권을 없애는 것 자체에 기본적으로는 동의하지 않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네.
왜냐면 그 비토권이 있는 것이 어찌 보면 어 민주주의를 더 발전시킬 수 있는 방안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민주당 입장에서는 그런 부분에 대한 비판은 뭐 수용하고 가야 돼요. 지금 상황에서 뭐 그 그런 비판이 있는데 그거를 모른 척하고 갈 수는 없는 거잖아요. 다만 이제 민주당은 어떻게 주장을 하고 있냐면 그 비토권이 제대로 잘 활용되는 게 아니라 그 비토권을 이용해서 아예 공처 출범 자체를 못하게 막고 있다는 관점이 지금 접근하고 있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야당은 비토권을 없애는 건 민주주의의 파괴라고 주장을 하고 있고, 또 여당은 비토권이 있는 건 좋은데 문제는 그 비토권을 이용해서 아예 공처 자체를 출범 못하게 하면 이 비토권이 있는 이유가 뭐냐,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네.
공처 출범을 위해서 비토권이 있는 것이고 공정한 인사 또 중립적인 인사를 추천하도록 하기 위해서 비토권을 줬는데 도리어 그 비토권을 이용해서 아예 그냥 공처 출범 자체를 무마하려고 하고 없애버리려고 하는 것 자체, 이걸 계속 뭐 묵인하는 게 과연 맞는 거냐 하는 부분에 대한 논란인 것이거든요, 결국은. 그러니까 여당에서 보는 관점의 야당은 이건 발목 잡기를 해서 어떻게든지 공처 출범 못하게 하겠다는 이유로 비토권을 활용하고 있으니 이 비토권이 원래 목적과 다르게 활용되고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부분은 국민들이 판단하실 거라고 저는 봅니다.
네.
뭐 아까도 말씀드린 비토권이라고 하는 것 자체는 저는 있어야 된다고 개인적으로 생각하지만 만약에 정말 여당이 주장하는 것처럼 야당이 이걸 이용해서 공처 출범 자체를 아예 못하게 하겠다는 시도를 하게 되면 그건 원래 비토권을 부여한 거와 의미하고 다른 거잖아요.
네.
이건 국민들이 이제 판단하실 몫이라고 저는 봐요. 여야가 입장이 다르고 공처 출범에 대해서는 대부분의 국민들은 찬성의 여론이 더 많다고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 어느 정도까지 누구 주장이 맞는 건지를 이제 심판받아야 될 상황이다. 어쨌든 민주당이 어, 한, 어, 수를 던졌고 이 수가 어떤 평가를 받을지 이제 지켜봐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후의 일들은 책임지는 부분도 필요할 거고요.
네.
또 지금의 행동들이 정치적으로 어떻게 해석될지는 국민들이 어떻게 해석하실지 좀 지켜봐야 되는 상황이라고 보여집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 국민들의 마음을 얻기 위해 뭐 민주당과 국민의힘 모두 사력을 다할 겁니다. 이런 가운데 필리버스터를 통해 이제 국민의힘은 자신들의 주장을 펼칠 계획인데 국회법상 이 정기국회 회기가 자정에 끝나게 되므로 필리버스터도 종료가 될 겁니다. 그리고 내일 이제 임시국회가 열리게 되면 지체 없이 표결에 들어가야 되는데요.
이 같은 부분이 있습니다. 무제한 토론을 실시하는 중에 해당 회기가 끝나는 경우에는 무제한 토론 종결이 선포되는 것으로 보고 해당 안건 다음 회기에서 지체 없이 표결해야 된다. 이런 국회법 조항이 있고요. 이 같은 조항에 따라서 오늘 자정으로 필리버스터도 국회 회기 종료에 따라 종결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민주당은 지금 임시국회 소집 요구서를 제출한 상태고 바로 지체 없이 표결에 들어가겠다라는 그런 방침을 세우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법안 통과 자체는 막을 방법이 없는데 그렇다면 국민의힘 필리버스터 외에는 무언가 또 다른 방법이 없을까요?
현재로서 이 법을 통과시키는 것 자체를 막을 수 있는 방법은 현재로서는 없어요. 그러니까 필리버스터가 최종적으로 할 수 있는 방안이고, 그러고 나서 여론전을 해야 되겠죠, 이제는.
네. 네.
그러니까 국민들 앞에 이게 얼마나 이제 야당 입장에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국민들 앞에 이게 얼마나 잘못된 행동이고 너무 일방적으로 날치기를 한 게 아니냐라고 계속 주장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결국은 법적으로는 막을 수 있는 방안은 필리버스터가 끝이라고 저는 보여지고요.
네.
통과시키는 거에 대해서요. 그리고 나서 이제 통과하는 과정에서 항의도 할 것이고, 아니면 이제 아예 국회 출석을 안 하는 가운데 여당만 단독으로 통과시키게 만드는 방법이란 이런 방법을 쓰겠죠.
네.
그러고 나서 여론에 호소를 해서 이게 얼마나 잘못된 행동이냐를 부각시키고 강조하는 쪽으로 갈 것이다. 그게 왜냐하면 여론이 결국 이제 다음 재보선 선거도 그렇고 다음 대선에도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아마 야당 입장에서는 우리가 물리적으로 이렇게 힘없는 모습 때문에 이렇게 의석수가 적어서 이런 일을 당하고 있으니 우리에게 힘을 실어달라라는 여론 형성이나 아니면 홍보 쪽으로 더 집중하지 않을까.
네.
그리고 뭐 장외투쟁까지는 아니더라도 국회에서 어떤 형태로든 그 어 야당이 어떤 그 반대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그런 실력 행사, 즉 예컨대 뭐 피켓으로 어 항의를 하든지 아니면 본회의장 앞에서 항의하는 모습이든 이런 모습을 보일 가능성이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군요. 아마 여러 가지 방법에 대해서 국민의힘에서도 고민을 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장평론가님께는 좀 두 가지를 여쭤보고 싶습니다. 국민의힘 필리버스터 외에 뭐 소속 의원 총사퇴 등등을 고민하고 있다는데 이 부분은 어떻게 얘기가 되고 있는지, 또 하나, 지금 국민의힘이 사실은 이렇게 밀릴 수밖에 없다는 걸 모르지 않았을 텐데 뭐 상임위원장 받지 않은 것은 뭐 물론이거니와 사실 공수처 추천위원회 같은 경우에도 중립적인 인사에 대해서 사실은 분명히 표를 던질 수 있었는데 여기까지 끌어온 데 대해서는 책임이 있는 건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저는 두 가지 이야기를 또 말씀드린 대로 하고 싶은데 의원직 총사퇴는 실효성이 없습니다.
네.
우리 법에서 의원직 총사퇴가 가능하지도 않고요. 그마저도 국회가 해산하기 위해서는 국회의원의 과반이나 삼분의 이 이상의 공석일 때 다시 전체 선거를 할 수도 있다는 유권 해석이 가능한지는 또 선관위의 판단을 받아봐야 되는데 그마저도 확실한 부분이 아니에요.
네.
근데 지금 국민의힘 같은 경우는 이제 백 석 조금 넘습니다. 다 사퇴한다고 해봤자 이미 삼분의 이 가까운 재적 의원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국회 기능이 그냥 정상적으로 수행될 수도 있고요. 아주 비현실적인 카드. 다만 여당에게 이 정도 우리의 항의의 뜻이 깊다고 표현할 수 있는 정치적 제스처는 될 수 있겠죠.
네.
그러나 국민들은 아무리 이 사태가 엄중해도 어쨌든 국회가 일을 하면서 싸우기를 바랄 것이고 지난 장외투쟁 국면에서 국민의힘이 실패를 한번 맛봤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장외투쟁 카드도 저는 다시 꺼내긴 쉽지 않을 것이다.
네.
다만 이 윤희숙 의원의 나는 임차인, 임차인입니다. 이 발언이 오 분의 발언이 정말 폭발적인 국민 관심을 끌었던 것처럼 국회 내부에서 허락하는 어떤 발언권 등을 얻어서 최대한 여론을 우리 편으로 만들어야 하는, 그러니까 국민의힘 편으로 만들어야 하는 그런 과제가 이제 의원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주어졌고 지도부의 역량이 드러날 것으로 보여지고요.
네. 네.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사실 이 공수처 추천위원회에서 야당이 추천한 추천위원들, 그러니까 국민의힘 몫으로 들어간 사람들이 추천한 후보 중에도 중립적인 인사가 있습니다. 이를테면 김경수 변호사 같은 경우는 동명이인인 경남도 김경수 지사의 변호인단에 속해 있어요. 그리고 삼성 이 준법감시위 소속이기도 하고 여러모로 진보적인 활동을 많이 해왔기 때문에 충분히 내밀 수 있는 그런 카드였고요.
네.
대한변협에서 추천했거나 법원행정처에서 추천한 변호사 등도 사실 과거 전력을 보게 되면 정치적으로 크게 치우치지 않은 후보들이 있었어요.
네.
그렇다면 전략적으로 그 정도 중간 후보에 대해서는 받아주고 추천 후보를 구성하는 그런 안을 만들고, 만약 여당 의원들이 반대하면 이 추천이 파행의 잘못을 여당 몫으로 좀 돌렸어야 되는데 그런 정무적인 판단이 참 아쉬웠다. 이게 패스트트랙 국면 때도 제가 지적했던 것인데 어차피 저쪽에서, 그러니까 더불어민주당에서 패스트트랙을 태우기로 결심하면 막을 수 있는 제도적 방법이 없습니다.
네.
그럼 그 이전에 최대한 유리하게 합의를 이끌어내는 것도 정치한 방법일 텐데 여전히 국민의힘 같은 경우는 과거 자신들이 과반이나 다수당일 때의 생각으로 국회를 운영하는 것이 아닌가. 백석이라는 사실상 아주 약자인 입장에서 지혜롭게 정국을 운영하는 그 묘가 아직까지는 좀 부족한 것 같고요.
네.
국회 선진화법이 없기 때문에 예전처럼 농성하고 물리력으로 회의실 점거할 수도 없습니다. 이제는. 그렇게 되면 이 경비과에 의해서 다 끌려나가고 검찰에 다 기소당하게 되거든요. 실제로. 실제로 기소당한 분들도 이미 있습니다.
지금 재판 진행 중이죠.
패스트트랙 국면에.
네.
그렇다면 최후의 최후까지 가지 않고 그 이전에 합의를 하는 게 이제 이십일 대 새로운 국회를 운영하는 전략이라는 걸 국민의힘에서도 다시 한번 고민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타협이라던가 협치의 실종, 민주당의 탓만 할 게 아니라 야당인 국민의힘에도 분명히 책임을 있음, 책임이 있음을 다시 한번 좀 짚어주시는 그런 얘기였던 것 같습니다.